소레타! 소레타 마시고 가야지. 왜냐면 전 토레스에 탔으니까요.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gasps> 너무 더워. 진짜 세상에 이렇게 더울 수가 없다. 그치만 오늘의 날씨보다 더 뜨거운 차가 바로 나와 있습니다. 바로 쌍용자동차의 신형 토레스 모델인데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렸던 그 모델의 실물이 드디어 이렇게 눈앞에 나와 있습니다. 코리안 지프다, 뭐 조선의 레인지로버다, 뭐 별의별 별명들이 많더라고요. 실물로 봤을 때 토레스는 그런 느낌과는 또 다른 자기만의 독특한 형상도 분명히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토레스 신차 발표 출시회에서 이 모델의 타깃을 한 30대 정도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젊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영한 느낌을 많이 추구한 이 새로운 쌍용의 얼굴이 될 이 토레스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전면부부터 봤을 때 어디를 봐도 쌍용차인지를 모르겠어. 왜냐하면 엠블럼이 없잖아요. 로고도 없어요. 유일하게 들어간 게 토레스 차명입니다. 새로운 차명을 달고 나온 이 토레스, 전체적으로 보시면 정말 강인하다라는 표현이 어울릴 수밖에 없는 게 이 그릴을 따놓은 장식도 그렇고요. 아래쪽에 실제 그릴도 그렇고요. 좌우쪽 범퍼부도 그냥 심상치가 않아요. 뭐가 다 막 덧대어 있어. 여기 아래도 보면 아주 입체적으로 하나에 더 덧댄 포인트들이 나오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상당히 눈을 뗄 수 없이 좀 복잡하고 입체적인 형상입니다. 좌측에 요거 빨간 거 뭐냐, 야 이거 점이 찍혀있냐, 뭐 이런 분도 <laughs> 계셨는데 이제 견인고리를 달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부분도 나와 있고요. 특이한 것도 있죠. 아주 우락부락한 근육질의 후드부에 이렇게 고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 버스 손잡이도 아니고 이게 왜 여기 달렸냐 하실 수 있는데, 뭐 여기다가 이제 캠핑족 을 위한 거죠. 보면 뭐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 루프 레일 쪽이랑 연결해가지고 뭐 이제 그늘막도 설치하시고 뭐 차양도 좀 하시고 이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영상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프로 같은 거 걸어가지고 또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 처음 보는 비주얼입니다. 처음 보는. 사실 지금껏 현대기아에서 보여주었던 이 SUV 스타일과도 느낌이 완전히 다르지만 그냥 쌍용차 라인업에서만 봐도 지금껏 본 적 없는 정말 새로운 얼굴이 아닌가 싶어요. 안쪽에 헤드램프 보시면 독특하게 각이 진 형상으로 나와 있잖아요. 북두칠성을 의미하는 헤드램프부 모양 나와 있고 LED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에 보시면 전장이 한 4700mm 정도 돼요.
사실 처음에 봤을 때 저는 인상이 차가 엄청 커 보인다, 길어 보인다 이런 느낌은 조금 덜 들긴 했습니다. 왜냐면 전고가 생각보다 높아요. 완전한 SUV의 형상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특이한 게 이렇게 루프 라인이 꺾여 있어요. 한번 이 꺾인 포인트들이 왜 그러냐, 이게 뭐 디자인 때문도 있었지만 이렇게 문을 열고 2열에 들어갔을 때 2열에 앉은 승객들의 머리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디자인 형태를 차용했다라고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C필러에 상당히 강한 대비가 나오는데 요거는 스토리지 박스예요. 요 스토리지 박스는 30만 원 옵션을 넣어가지고 달 수 있는 좀 아웃도어스러운 느낌을 내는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캐릭터 라인은 일직선으로 쭉 들어가 있는데 앞뒤 펜더의 볼륨감이 상당히 드러나 있어서 차량이 측면에서 봤을 때도 좀 재밌어 보이는 역할을 합니다. 아래쪽에 이 휠 같은 경우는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17인치, 18인치, 그리고 20인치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20인치 타이어가 껴있는데 사실 승차감을 생각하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멋을 생각하면 또 매력 있기는 하네요. 후면부로 봤을 때 독특한 테일 램프부, 전면부는 북두칠성이었다면 후면부는 태극기입니다. 안쪽에 태극기의 그 건곤감리 중에 리에 해당하는 요 형상을 안쪽에 그려놓은 테일 램프로 유명하죠. 앞으로 쌍용 자동차는 곧 나올 신차들 많이 있잖아요. 이 신차들의 모두 태극기의 어떤 부분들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주 놀랍습니다. 쌍용차가 우리나라 차다라는 거를 굉장히 강조하기 위한 나름의 그런 디자인 포인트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와, 진짜 후면부가 굉장히 멋지네요. 왜냐하면 스페어 타이어가 하나 걸쳐진 것 같은 인상인 거예요. 실제로도 쌍용 디자인팀에서 요거 스페어 타이어를 넣을까라는 고민을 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일반적인 대중을 상대로 자동차를 판매하는 제조사에서는 사실 어려운 선택이라고 하죠. 왜냐면 스페어 타이어 다는 순간 차가 너무 무거워지니까. 그래서 그걸 떼고 대신에 그런 비슷한 형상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요런 느낌의 독특한 후면부가 완성이 되었다고 하고요. 가운데 역시 쌍용이라는 이 엠블럼보다 훨씬 더 크게 이 토레스라는 차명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가운데 있는 테일게이트 부분 우측에 보시면 손잡이가 여기 달려있죠? 여기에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는 전동식 버튼도 같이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더우니까 <laughs> 잠깐만 쉬었다 하면 안 돼.
자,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우와, 제가 받은 요 시승차의 색상이 브라운 인테리어인데, 제가 이미 이 쌍용 토레스의 전체 색상을 한번 보여드렸지만 그 컨텐츠 안 보셨으면 꼭 보시고요. 그때도 이 브라운 컬러는 일단 지금 날씨에는 안 맞아. 너무 더워. <laughs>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따뜻한 느낌이 든다. 그래서 가을, 겨울에는 상당히 멋스러운, 고급스러워 보이는 인테리어 컬러인데 사실 지금은 좀 덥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실내가 생각보다 너무 바뀌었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외관의 스타일을 보고 와, 이게 쌍용차냐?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내에 타보시면 더 놀라실 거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디지털화된 모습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게 바로 이런 거죠. 3분할, 3분할로 된 이 디스플레이들, 이렇게 시동을 켰을 때 계기판 디스플레이고요. 메인 모니터 12.3인치고요. 아래쪽에 8인치의 통합 컨트롤러까지 터치식 디스플레이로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이건 뭐 현대나 기아나 이런 국산차 경쟁 제조사, 심지어 실내를 굉장히 잘 만든다는 제조사와 비교해서도 결코 꿀리지 않는 정말 첨단 차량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 일단 눈길을 끌고요. 탔을 때 놀랐던 건 앞에 시야가 생각보다 깨끗해요. 제가 딱 운전석에 앉았을 때 거슬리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오히려 우락부락한 근육질의 후드부 부분이 눈에 많이 띄고요. 이 앞쪽에 대시보드 라인은 상당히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이게 실제로도 앉았을 때 운전자가 시야 방해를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전체적인 디자인 형상을 달리했다고 해요. 그래서 계기판도 보시면 세로 부분이 좀 짧습니다. 가로로는 꽤 넓은데 세로 부분은 좀 짧은 형태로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위쪽까지 뭔가가 나와 있으면 운전할 때 시야가 방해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고요. 재밌는 게 스티어링 휠이 보통 아래쪽에 이렇게 커팅되어 있으면 D컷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위쪽도 살짝 구부려 놨어요. 위쪽도 약간의 커팅을 시켜서 D컷 플러스 하나 더 아무튼 자른 거야. 왜냐면 역시 운전을 할 때 이 시야가 위쪽이 거슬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 폭도 좀 줄였다. 요런 특징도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대시보드 아래쪽에 송풍구나 이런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슬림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로로 조금 더 차량이 눈에 편안할 수 있게 디자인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 보시면 장식 부분들이 들어간 것도 상당히 세련돼서 솔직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쌍용차 실내를 생각하신다면 지우셔야 됩니다. 새로운 차가 나왔다, 새로운 역사가 펼쳐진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가운데 12.3인치의 디스플레이 상당히 시야가 좋고요. UX가 생각보다 깔끔하네요.
생각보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나와 있고요. 터치 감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내부에 퀄컴 CPU가 적용되면서 이렇게 반응 속도도 상당히 빠른 편인데요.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다 따라오네요. 이 반응 속도가 민감하고 꽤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 지도 부분들, 음성 인식을 통해서 인포콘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이런 디스플레이 부분이 상당히 첨단화되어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단 쌍용차에선 최초야! 최초의 쌍용차의 새로워진 모습들 만날 수 있고요. 아래쪽에 비상등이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이 8인치의 컨트롤러, 공조 부분들은 다 여기서 이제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터치인데요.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약간 저는 아우디의 느낌도 <laughs> 살짝 나네요. 요런 패널부가 따로 나와 있는 그런 느낌들. 그러면서 이 운전석으로 살짝 대시보드가 기울여진 형상은 왠지 모르게 그런 BMW의 감성도 살짝 느껴지게 하는 부분들 인상적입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쌍용차에서 많이 봤었던 그런 형상인데 이 경음기 부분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데 좌우 폭은 그렇게 작지는 않은 듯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고요. 안쪽에 하이 글로시 재질과 이런 플라스틱 소재가 만났는데 전체적으로 토레스의 실내가 인상적인 이유는 생각보다 고급스러워. 그리고 저렴해 보이지 않아요. 소재가 좀 싸 보이지 않는다. 저는 요게 가장 눈길을 끄네요. 아래쪽에 변속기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laughs> 빠라락 빠라락, 자, 요런 부츠 타입의 기어 변속기 들어가고요. 안쪽에 무선 충전 기능 나와 있고 USB 단자, A타입 단자 2개 나와 있는데 여기 어딘가에 C타입 하나만 딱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되게 예쁘다. 토레스 키인데 이 토레스 키 케이스가 생각보다 고급스럽네요. 요거. 우와, 여기에도 태극기에 그거 있어. 공공감리 리. 굉장히 내부에 이 브라운 톤 컬러랑 맞춰서 좀 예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컵홀더가 사실상 3개는 들어간다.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3개 정도까지도 껴넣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네요. 여기에 원래 덮개를 넣을까를 좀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덮개를 사실 많이 닫고 다니지 않기도 하고 실용적인 영역에서 이게 더 편리하다고 판단을 하셨다고 하는데 나쁘지 않네요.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센터 콘솔 열었을 때 깊이감 그렇게 크지 않고요. 넓이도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냥 딱 사이즈에 맞는 그냥 적정한 정도의 수준으로 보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공기청정을 해주는 그런 모니터가 따로 달려있는데 요게 좀 눈길을 끄네요. 요 정도 사이즈에서 요런 느낌. 저는 토레스 진짜 신경을 많이 썼구나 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바로 이런 도어부 때문이에요. 이 도어부 보시면 스피커 부분 봐. 스피커가 와, 오징어 게임인가? 아무튼 <laughs> 굉장히 이렇게 트라이앵글이 엮여진, 그러면서도 입체감이 드러난 모습들 살펴볼 수 있고, 전체적인 가죽 톤과 이 내부 실내 소재들을 배치를 꽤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신차를 라인업으로 쭉 세워놓고 비교를 해봐도 고급감으로 쳤을 때 꽤 높은 수준으로 실내를 잘 세팅해놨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그리고 무드램프까지 들어간다니까 여기. 자, 2열 공간 올라갈 때 사이드 스텝 살짝 밟고 들어오시면 수월하게 이렇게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 자, 2열 공간에 앉아봤는데요. 제가 제 몸에 맞춰서 이 운전석 시트 포지셔닝을 좀 조절을 해놨더니 더더군다나 이 무릎의 legroom 보시면 지금 주먹이 4개 이상 들어가는 정도로 나오거든요. 그만큼 상당히 공간성이 확보된다라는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성인 남성분들이라면 저보다 조금 더 무릎팍이 앞으로 나오실 테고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실 테니까 약간 그다지 이렇게 공간성이 여유롭다라고 느끼시지 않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특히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가 주먹이 2개 이상 들어서 생각보다 높네. 이게 확실히 바깥쪽 디자인을 위쪽으로 살짝 높여놨잖아요. 그게 와, 여기 실제로 천장 공간이 지금 올라가. 이게 만약에 여러분 여기 그냥 일자로 됐었으면 되게 답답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꺾여 올라가니까 공간성이 여유로워져. 이거 정말 잘한 선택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앉았을 때 이렇게 각도 같은 경우는 딱 90도는 아니고요. 살짝 뒤로 꺾여 있는데 recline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가 기본이고, 오! 살짝 더 꺾인다. 살짝. 아주 살짝 더 꺾이는 정도고요. 그 이상은 안 됩니다. 딱 여기에서 여기로 한 단 정도만 recline이 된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운데 자리에 내려보시면 컵홀더 2개 드러나 있는 형태 나와 있고요. 요 정도 차량에서 요런, 저는 이런 포켓 부분들 요런 거 좀 고급스럽게 들어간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이런 생각 듭니다. 2열 승객을 위한 공조 부분들 심플하게 나와 있고요. 따로 열선 같은 것들을 트는 것은 도어부에 나와 있어요. 가운데 쪽에 패널에는 따로 버튼부는 나와 있지 않고, 자, A타입 포트가 2개가 나와 있습니다. 역시 안타깝게도 이 C타입이 2열 공간에도 나와 있지 않아서 다음에는 좀 C타입도 적절히 배분이 되어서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군요. 와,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두리번거리다 보니까 어머나, 요런 게 다 있네. 2열 승객들을 위한 선커튼까지 있다는 거.
트렁크 공간 요렇게 싹싹싹 또르륵 하고 열리게 되고요. 오! 오, 공간 넓어. 지금 저희 감독님 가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오, 이 차랑 되게 잘 어울리네요. 요거 요렇게 바로 들어서 단이 별로 안 높잖아요. 바로 짐 빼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내려놔도 돼요. 평평하게 트렁크 공간 나와 있습니다. 오, 좌우 쪽에 보시면 요런 공간이 있어요. 약간 스페어 공간으로 뚫린 공간이 있어서 막 이렇게 막 세차용품 같은 거 이런 데다 갖다 놔도 될 것 같긴 한데, 요런 것도 나와 있네. 아, 요렇게 지지하라고 또. 아래쪽에 들어보시면, 오, 여기도 생각보다 칸막이 수납장이야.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동급으로 따졌을 때 이 공간의 치수로만 보면 경쟁 모델, 준중형 SUV를 기준으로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는 공간이 넓다라고 이제 쌍용차에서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실제로 가로 세로 길이가 어떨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그냥 딱 열었을 때요, 세로로 95cm고요. 가로로 136cm 정도 됩니다. 2열을 폴딩시키면 공간이 확장되죠. 1662리터까지 늘어나게 되는데, 요거 당겨주시고 이렇게 또 해주시면 바로 폴딩이 쉽게 됩니다. 자, 2열까지 폴딩을 시켰을 때 전체 세로 공간은 아래쪽 끝까지 재보면요, 170 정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 앞쪽 시트 쪽까지 공간을 쭉 내보낸다고 하면 한 185까지도 거뜬히 되네요. 그러니까 여기를 약간의 기울임이 있어서 이쪽 트렁크 공간을 살짝 평탄화 시켜주시고 저 앞에 1열과 2열 사이의 시트부의 빈 공간도 살짝 메꿔주시면 키가 185인 남성분들까지는 충분히 차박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우와! 방지턱! 오. <laughs> 생각보다 깔끔하게 넘는데요? 아, 쌍용차의 토레스 정말 얼마나 궁금했던가. 드디어 토레스를 타보게 됐습니다. 일단 확실히, 야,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약간 실내가 좀 남성적인 느낌? 좀 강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운전석에 앉았을 때 뭔가 제 성격도 약간 강해지는 느낌. 뭔가 약간 좀 밟고 싶은 욕망을 조금 차오르게 하는 운전자 중심의 그런 전체적인 레이아웃, 이런 것들이 의외로 많이 느껴지는 실내입니다. <laughs> 방지턱! 오, 생각보다 깔끔하게 넘는 측면이 있네요. 서스펜션이 아주 물렁거리는 느낌 아니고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들고요. 이 조향 감각은 생각보다 꽉 조여 있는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래쪽의 하체는 은근히 단단한 느낌, 핸들링은 상대적으로 가벼운 느낌, 요 정도라고 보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자, 1.5 가솔린 터보를 장착한 모델이에요. 177마력에 28.6kgm 정도의 성능 수치를 갖고 있는데요. 기존에 그 코란도에 적용됐었던 엔진과 완전히 동일한 것이 이 토레스에 적용이 되었죠. 하지만 토레스는 약간 달라졌다라는 게 쌍용차의 이제 진언인데, 얘기를 듣자 하니 이 같은 엔진을 가지고 서스펜션이나 일부 그 엔진의 여러 부분들을 튜닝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튜닝이라고 하더라고요. 뭐가 달라졌냐 봤더니만 이렇게 초반에 살짝 가속을 할 때 초기 가속감이 이전보다 한 10% 정도 토크가 향상되는 그런 효과를 내게끔 했고, 지금도 한 속도를 제가 중속에서 약간 고속으로 올리는 단계인데요. 요럴 때는 토크를 한 5% 정도 향상을 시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실제로 타봤을 때 초기 가속감, 사실 예전에 그 코란도 타보면 그런 거 있었거든요. 이렇게 딱 나는 가속을 했어. 근데 이게 조금 더딘 거지. 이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토레스 그런 느낌 조금 있어요. <laughs> 아주 없진 않고요. 약간 딱 가속을 한 번에 세게 하면 바로 딱 응답력이 있는 느낌은 아니고요. 딱 엑셀을 밟았을 때 한 정말 1점 몇 초 정도 약간의 그 타이밍이 살짝 delay가 있는 느낌은 아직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전보다는 훨씬 개선된 형태의 것으로 남아있다라고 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딱 중반 이상으로 속도를 낼 때 들리는 사운드가 나쁘지 않네? 약간 힘겨워하는 듯한 느낌과 으르렁거리는 듯한 느낌이 묘하게 조화를 이루는데 사운드 자체의 감성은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정말 아웃도어를 달리는 그런 캠핑카의 약간 그런 느낌이네? 재밌습니다. 오, 브레이킹이 아주 부드러운 편이군요. 생각보다 부드럽게 제동이 되고요. 딱 곧바로 제동한다고 해서 앞으로 급격하게 쏠리는 현상들은 꽤 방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저속에서 중속까지 달릴 때 생각보다 조용해요. 내부에 A, B, C 필러 부분에 이런 차음 능력도 좀 향상을 시켰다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주행하면서 좀 적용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살짝 엔진 사운드는 올라오는데 풍절음 안 들려. 노면 소음 별로 안 거슬립니다. 전체적인 엔진 사운드만 살짝 내부로 들어오는 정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가운데는 LCD 창인데 좌우에는 약간 아날로그 형태잖아요. 물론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게 아쉬울 거라 생각했는데 운전할 때는 괜찮네요. 운전할 때는 시야도 가시성이 좋고요. 숫자가 그냥 빵빵빵 보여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속도로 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 좌측에 단수도 지금 어느 정도에 속해 있는지 바로바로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주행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고성능의 빠릿빠릿한 성능을 기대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만 일상 주행 영역에서는 무난한 가속감과 무난한 주행감을 느끼게 해주는 측면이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옛날에 티볼리를 탔을 때의 느낌에서 약간 더 향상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쌍용차 다시 태어났잖아요. 진짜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중이고 저는 쌍용차가 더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아쉬운 점도 있어요. 일단 내가 가격표를 싹 봤는데 와우, 이 무릎에 들어가는 에어백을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더라고요. 20만 원 넣고 동급 최다 에어백이라고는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왜 돈을 내고 넣어야 하는지 약간 의문이다. 요새 완성차 제조사들이 에어백은 다 기본 적용해 놓죠. 가장 중요한 안전에 대한 거잖아요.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쌍용자동차도 이 에어백 정도는 가장 기본으로 좀 해주는 그런 센스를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아까 실내에서 C타입 포트 같은 것들이 조금 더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점. 또 하나가 앞쪽의 시야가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서 아주 싹 뚫려 있거든요. 운전하기 수월하고 좋아요. 더더욱 이 전방 주시에 유리할 수 있으려면 HUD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HUD가 특히 이런 SUV 차량에서는 있었을 때 절대 마이너스는 아니기 때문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surround view가 안 달려있죠. Surround view 들어가줘야 또 여성 운전자들 요런 분들 좀 타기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요 정도 토레스는 정말 많은 대중들을 상태로 셀링 포인트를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이 옵션으로라도 좀 제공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애정 어린 시선으로 딱 하나 더 있어요. 지금 보시면 차량에 드라이브 모드라고 할 만한 게 딱히 버튼이 없죠. 이 차량은 정말 아웃도어 감성이 짙은 차량이에요. 개인적으로는 머드길이나 자갈길이나 모래밭길이나 이런 데 달릴 때도 수월할 수 있도록 터레인 모드, 험로 주행 모드 정도는 향후에도 좀 추가가 되는 것이 어떨까라는 제안을 살포시 드려봅니다. 사실 시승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많은 내용을 또 전달해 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상에서 여러분이 타시기에는 상당히 무난하고 괜찮은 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격이 조금 처음에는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요거 가격표를 딱 봤는데 T5, T7이잖아요. T5가 50만 원이 올라져 있네. 약간 이런 느낌. 물론 원래 나와 있었던 가격표가 사전계약용 가격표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격 세팅을 이제서야 제대로 하고 나온 느낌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저렴했던 걸 기대했던 소비자로서는 또 아쉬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T7으로 가면은 3,020만 원, 원래는 한 3,040만 원까지 레인지가 있었다가 한 20만 원 정도 조금 더 아래쪽에 범위로 세팅이 되었다라는 거. 어쨌거나 가격면으로 봤을 때 준중형과 중형 사이에서 상품성들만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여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토레스의 장점은 안전주행 사양도 다 어쨌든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자, 크루즈 설정은 스티어링 휠 우측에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설정이라고 뜹니다. 여기에서 요 왼쪽에 레버를 올리시면 속도가 5단위씩 올라가요. 자, 요런 식으로 5단위씩 올라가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간거리 같은 경우는 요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제가 설정해 놓은 속도에서 이 차간거리를 단계를 조정을 해서 그 간격에 맞게 차가 똑똑하게 속도를 줄여주고 높여주고 하는 부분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켜니까 스티어링 휠이 확실히 꽉 잡아주는 그 느낌이 바로 들게 되고요. 중앙 차선을 잘 유지해주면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편한 주행 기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첨단 주행 보조 기능까지 접목되어서 새롭게 나온 쌍용차의 완전한 신차 토레스 한번 가볍게 타봤고요. 저는 이 토레스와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더 타보면서 여러분들께 구석구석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그 날을 고대하면서 다음 또 차봤서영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더운 날이에요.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
토레스에선 토레타. <laughs> 이 정도면 토레타에서 광고 받아야 될 것 같아요. 토레타 보고 있나?